그냥 바로 박으시면 되지 않을까요?
오홍님 템렙 얼마 됐어요?
91이요.
91?
더 올려야겠다.
네.
이 정도면 10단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충분하시죠.
네. 게임을 뭐 잘 못하는 사람도 아니고. 누가 나갔다 들어왔네.
여기 간격 맞추고 싶은데 너무 어려워요.
독을 안 발랐어요.
아, 딜러도 형편없네.
아니?
안돼! 안돼! 아, 졌다.
아, 탱커 형편없네.
탱커한테 뒤누고 그런 말을 한다고?
누르면 돼요?
네.
예, 이거 들어오시면 돼요.
타워 누르시면 됩니다.
네, 눌러서 그러세요. 보험님 위해서 깨드려야겠다.
우리 때 깨주지도 않아.
하인같이 됐는데 탈 것 하나 없고는.
<laughs> 챙겨드리겠습니다.
탈 것 하나 없고는 신분이 하락했네요.
아니, 뭐야. 어머, 어머. 내 눈에 야르가 보이는데?
에? 무슨
예, 야르님도 계시고 네르님도 계시네요. 어우, 헷갈려.
그러네요. 이름 진짜 비슷하다.
<laughs> 의도한 게 아니었는데 좀 시래 형한테 죄송하게 됐네요.
죽어! 아,
<laughs> 왜요? 뭐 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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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만드는 사람도 있는데.
그럼요. 리로 선 만드는 사람도 있는데.
그건 그러네요. 마음 편해졌어요. 감사합니다.
마음에 드네.
누가 봐도 짭 같은 걸 만드는 사람도 있는데.
노리고 만든 거잖아요.
예.
저도 돌풍 간지도를 만들었는데
돌같이
너무 탐나는 아이디라.
맞습니다. 그거 만들 수 있어요?
이게
있나?
이거 어떻게 갔지? 이게 어, 언제인지 모르겠네.
저거 왜 세죠?
내 돌풍 간지도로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디스플레이. 아, 여기다. 갱신 중 짧게.
아, 뭐야, 왜 날 때.
와, 이건 좀.
됐다.
그러게요.
아, 왜 이렇게 미스였다.
쌍박치기.
뭐야, 왜.
오케이.
애들이 한번 돌진하러 가더니 돌아오질 않네요.
<laughs> 가출했네요.
가원바.
해골 제가 볼게요.
이걸 아닌 거 제가 보기엔.
네.
15.
아, 이게 천신주가 글구를 먹네.
아, 아우, 아우, 아우. 탱커님 왜 이렇게 세요?
아, 자주 얘기하지 않습니까?
내가 그런 게 아니다. 와, 우리 사이, 아이씨.
아, 보주삽이요?
너무 강한 것 같아. 야드가 또 얼마나 강해졌을까? 가슴 농장에서.
아,
리로 쿨기 썼어요.
아유, 그럼 천천히 갑시다.
아, 진짜?
<laughs>
나 코드 안 썼어.
아,
아, 썼어요, 썼어요, 썼어요.
어, 갑자기 데미지. 어, 사이치네. <laughs> 아니, 갑자기.
썼어요. 아, 아까 했어.
제가 또 엑소더스에 그 등록해야 돼요.
아, 아까 썼어요. 쓴 건 팩트잖아.
빨리 줘.
버블은 어떻게 설치를 안 해야 되지?
아유, 맞네. 계절을 생각 안 했네.
나 이제. 진짜 돌풍관이 들어왔는데요?
<laughs> 네, 길드 좀 해드렸어요.
세상에.
세타로님 이거 버블이,
도적 제가 볼게요.
어이씨, 버블 위치가 왜 그래? 이렇게 지금.
어우, 씨.
요거 자꾸 조금 더 잡을게요.
나,
네.
블러드 먼저 쓰고 갈까요?
빨리 뭐야?
예, 뭐 법사님 시킨 대로 하죠.
어? 나 쿨기 아무것도 없어.
아이, 그럼 뭐 좀 더 하고 하다 갑시다.
어, 예. 아.
이런 거 다 원래 법사 쿨에 맞춰야죠.
오.
박갈님은 쿨 있는데요?
끼고 있었는데.
<laughs> 박갈님은 법사 아니었던 것인가?
법사 언저리.
<laughs>
아종이에요, 아종. 법사 아종.
아, 너무 많네? 한 무리만 잡아도 될 뻔했네.
대뽕님도 냉법이에요?
네. 비교돼요.
비법이 세다던데, 지금.
네, 그렇다더라고요.
예.
네.
냉법보다 단일이 더 좋던데.
괜찮아요. 리로리로는 세니까.
네, 쉬워서 할 만한 거 아닐까요?
비법이 더 쉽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만화 관리라든지 그런 게 좀 초보가 하기는 어렵.
둘, 하나.
냉법은 그냥 던질 거 있을 때 던지면
넉백. 충격파.
어려우죠.
보스를 이동시키세요.
양꾼을 해볼까?
어, 됐다.
저 망토가 15등급이 끝인 거죠?
네.
아, 맞다. 그거 메아리 있는 걸로 그릇 사서 들어가 봐야겠어요. 그거 뭐 그냥 보스 잡으면 되는 거예요?
보스를 이동시키세요.
들어가서?
등급마다 조건이 좀 달라요.
아, 퀘스트 같은 걸 줘요?
네, 그 레시온이 계속 퀘스트를 주는데요.
아, 가봐야겠네.
어, 법사도 왜 이렇게 세?
북버스가 누구지?
네?
하울림 아님?
아, 그런 거였어.
배그를 같이 해본 자만 알아.
어, <laughs> 맞아.
배틀넷 대화명이 아마 그걸로 돼 있어요.
아, 이게 저는 저렇게 긴말이 오면 누군지를 모르는 거예요. 진짜 그걸 바꿔야 되나? 리로이로 그거를? 배틀넷 아이디? 뭐라고 해야 되지?
배틀 태그.
배틀태그.
그
예, 그걸 바꿔야 될까 봐요.
태그랑 아이디랑 같으니까.
예, 그래서 자꾸 나만 모르는 사람들이
하와이안 피자 같은 거 하실래요?
아, 그거 좋다.
어, 뭐?
맛있어. 하와이안 피자 무시하시네.
허허.
어허.
내 돈 주고 안 먹어.
그걸 좋아하는 사람 되게 드물던데.
아, 진짜요?
네.
맛있네.
그냥 야채를 구워 먹는 것 자체는 괜찮은데 피자에 넣어 먹는 건 좀.
아, 저도
아니야.
진짜.
파인애플 구워 먹으면 얼마나 맛있.
아, 그쵸. 근데 따로 먹으면 더 맛있다는 거죠.
아,
굳이 그걸 같이 먹을 필요가 없어요.
굳이 같이 먹어야 하는가.
아니야, 맛있어요. 진짜로.
피자는 피자고 구운 야채는 구운 야채고
아니라고.
아, 근데
피자에는 고기랑 치즈만 있으면 된다고.
옛날에 <laughs> 아, 그것도 똑같나? 버거킹의 하와이안 버거들 좋아했었는데.
어, 그 내가 그거 아니에요?
그러게요.
제과점 햄버거 같은 거에 파인애플 들어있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생각해보면.
맛있어요. 들어가면.
어, 왜 이렇게 세? 리로리로?
차단해야죠.
따라잡을 수가 없네.
불 켰어.
나는 쿨기 안 쓰고 좀 이야기하지 말라고. <laughs> 나는 켜지면 쓴다고, 켜지면. <laughs>
어, 어, 요즘 저에 대한
그렇게 얘기하면 제가 초라해지잖아요.
디스코스 너무 심하시네요. 디스코스. 근데 애드 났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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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애드 아니야.
안 그래도 많이 잡았는데. <laughs>
나 아니야.
배 나와서 그런 것 같아요.
어?
아,
살을 빼야 될 필요가 있네요.
애드라고?
아니 똑같이 배 나온 저도 안 걸리고 클릭했는데.
그럴 수 있.
근데 혹시 지모띠님 안 오시나요?
와, 이따가. 지금 영업 중이야.
휴.
안녕히 계세요.
네.
전 튑니다. 잡고 오세요 그냥.
저 뭐 약속이라도 있었어요?
친구랑 친구가 롤 해달라고 해가지고.
아니요, 그 유리공님 찾기는.
누구래요?
아, 아니요. 그냥 안 오셔서 혹시나.
보고 싶으니까.
어, 이명이 노래한다고?
응?
이따 올 거야?
네.
세타라님 이거 그 혹시 옛날에 유니프레임에 유니프레임 맞나요?
네.
유니프레임에 그 직업 모양, 직업 얼굴? 내 캐릭터 얼굴 나오는 거 있었는데 이제 안 되나요?
초상화요?
아, 초상화. 감사합니다.
예? <laughs>
무슨 <laughs> 아니 대화 좀 정보의 질이 좀 낮네요.
<laughs>
덮어씌우기 이건가? 이거다.
근데 진행 속도가 되게 빠르네요.
그러게, 생각보다 빨리 안 돼.
그거 한 번 더 해봅니까? 앙칼님 기술?
아, 해볼까요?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저 안에 나오지 마시고 저기 가 있어 보세요. 지금 찍어 놓은데.
네.
지금 어디 찍었어요?
저기, 저 오른쪽 앞에.
어떻게 되는데?
예.
들어가서?
여기 기다리고 있어요.
뭔가 대화만 들어도 어디서 뭐 하고 계신지 알 것 같아.
<clears throat>
아니, 이걸 안다고? 굉장한데?
너무 많이 돌아서.
오락을 너무 하셨네.
예.
<laughs>
셋, 둘, 하나.
그니까.
안 되는데?
도망가세요.
안 걸리면 어떻게 한 거지 이거 진짜?
뭐지? 도비터를 써놨는데 안 되는데요? <laughs>
아, 도비를 쓰고 있었는데도 안 돼요?
네.
바닥은 피해야죠.
그건 될 법했는데 이상하네.
혹시 몰라서 도비를 썼는데 안 됐어요.
왕로는 폭군에는 좀 쉬운 인던죠.
아, 그쵸?
충격파.
그쵸. 상대적으로.
3년 빼고는 할만하니까.
하긴 경화보다는 복권이 많이 쉬운 던전이긴 하죠.
오호, 법사들 투타겟 된다고 <laughs> 계속 다 때리는 거 보세요.
아유.
이거 만약에 환영에 들어와서 이성을 다 잃으면 죽어요?
네.
환영에서 쫓겨나요.
부활하는 업그레이드가 있긴 한데.
충격파. 큰쫄 등장합니다.
아니 뭐 10초짜리 침묵을 거네?
충격파.
아, 그 근처에 그 노란 구슬 떨어진 거 먹으셔야 풀려요.
그런 걸 미리 알아야 돼요.
아,
바로 망각의 정령힘을 하셨네요.
대단해.
역시 전승지기.
<laughs> 거기 10초짜리 침묵이 그거밖에 없잖아요.
왜 스턴 먹은 줄 알았대.
전 그게 뭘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잡았어. 이거 그럼 세기만 돌면 망토는 업그레이드 되는 거네요.
맞아요.
왜 얘들밖에 안 와?
얘, 뭐야 이것들.
우홍님은 망토 레벨업 좀 했어요?
이렇게 된 거 최대한 안 잡고 가봅시다.
3등급이에요.
배 나와서 애들 될 것 같은데?
좀 업그레이드 좀 된 거 아니에요? 그거 뭐? 아닌가?
세 번 한 거 같아요. 어, 뭐야 이거.
아, 피하셔야 돼요. 제가 맞았고요.
브레스 피해요.
스랄도 똑같은 침묵 쓰네요.
보스 잡은 거를 수달이 똑같이 써요.
네.
네, 스킬을 하나씩 배워요.
복사해온다고
여기서 잡아요? 여기서 잡아요?
아니요, 왜 이렇게 됐어요, 에피가?
뭐야.
아니, 그냥 쫄만 잠 터지는 거 기다리고 있었는데.
너무 열심히 딜했어요.
안 그래도 퍼센트 많아서 그것까지 최대한 피해서 온 건데. 안 돼, 망했다, 우리는.
제가 제일 적어요.
<laughs> 제가 제일 잘못했다는 건가요?
저분들 개세게 팼어요.
아니에요.
나는 제일 적다고 해봐야 4천밖에 차이 안 나는데.
아, 대상 본다, 대상 본다. 어?
리로리로 5.9만 1등.
리로리로 봤네.
와, 진짜 극딜했네.
크흠.
근데 다 거기서 거기에요. 5.9만, 5.6만, 5.2만.
아이, 그럼요. 나만 한 거 아니야.
둘, 하나.
와, 이건 좀 그렇잖아.
좀 봐.
이번에는 책장을 두 개 가져오라는데 이건 두 번 들어가야 돼요?
두 개 지역을 한꺼번에 깨시면 돼요.
두 개 지역을?
네, 그 책장은
네.
거기가 타락지역이거든요.
예.
전기의 골짜기랑 골목길 보스가 하나씩 줘요.
아, 한 번에 갈 수 있어, 이것도?
지금 책장 모으고 계세요?
지금 방금 받았어요.
전멸.
책장이면은 12, 13등급이실 텐데? 아닌가?
아, 전부 책장이에요.
아닌데요? 저희, 아닌데, 6등급인데.
책 이름이 바뀌고 전부 책장이에요.
<laughs>
아, 다 책장이군요.
네.
<laughs> 구나.
아, 하기 싫어.
예, 그러면 골목길하고 어디지?
네.
전기 골짜기.
예, 전개골짜기.
아, 아깝다. 이길 수 있었는데.
방금 하신 데 거기.
아까 개센데?
<laughs>
법사 왜 세죠?
이따 해야겠어. 지금 하기 싫네.
모르겠어요. 도적이 약한 거예요.
저 도대체 왜 센지 모르겠어요. 진짜 이해 안 돼요.
템레벨 높아서.
차단, 차단해야죠.
나?
차단, 차단해야죠.
나 텔렙 안 높은데?
아, 너.
아, 리로리로가 센 게 아니라 냉법이 센 거였네.
그러네요.
그렇게 냉법은 약한데 리로리로가 센 거라고 우기더니.
그래, 맞아, 닉법이세. 억울해.
리로리는 90점 법사잖아요.
<laughs>
박갈님 90 찍어봤어요, 법사로?
아니요.
어림없구나.
한 25점 정도 나올 것 같은데요.
후한데?
아니요, 25점은 충분해요.
저
<laughs>
생각보다 딜이 좀 나와요.
아, 그래요?
맞아, 대통령 법사 딜 꽤 나오시던데.
아니, 문제는 다른 법사들도
아, 들어가! 들어갔다.
한 마리 쟤는 어디가?
어, 왜 술 취했지?
그 가끔 입구에 장난감 던져놓는 사람들 있죠.
아, 예. 가을 축제 뭐래.
진짜 악질.
아,
아,
<laughs> 아, 몇 분 잡았네요, 범인을.
<laughs> 저 아닙니다. 전 트로피 없어요.
전 트로피 있어요.
저거 먹기 대회 트로피 얻어야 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하.
나 없어.
아, 전 그래도 귀환하는 그런 데 길목에다가는 안 깝니다.
아, 그럼요, 그럼. 그런 거 하는 사람 너무 많아.
그 10단도 또 삼상 될 것 같아요.
<laughs> 큰일 났네.
네. 10, 4분이 남았는데요?
옹, 오홍님,
오, 이러면 오홍님 혼자 세게 못 가요.
<laughs> 어떡하지?
오홍님이, 아, 오홍님 근데 파밍하고 있으니까 다른 글로벌에 다른 데를 가면 되죠.
맞다.
셋, 둘,
오홍님 따라가다 가랭이 찢어지겠네. 13단이면. 13단이면 105렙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은데, 해보니까.
조심조심 돼요. 계속 이동.
죄송합니다.
돌풍님 정리됐어요?
얼추 틀은 비슷하게 해놨어요.
세기 가볼까요?
잠깐만요. 좀 약할 거라. 저도 진짜게요. 들어와서 보니까 들어오지 말걸.
저 도라는 거에 그 저희가 궁금하네요.
당연히 같이죠. 혼자 약할 수 없습니다.
뭉치세요.
강타 대상 안 가요.
죄송합니다. 전 줄 몰랐어요.
아, 이게 심장 추적자랑 동시에 떠가지고 못 보셨을 수도 있어요.
맞아.
아, 그거 헷갈릴 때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한 사람이 두 개 다 걸리면은 알림에
네, 그거 헷갈릴 때 있.
사람.
밀려가지고 안 보여요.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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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아,
아니, 비켜요.
고드름을 채워봅시다. 안 뜨네, 고드름이.
얘도 완배가 하는구나.
나야.
아, 얘 뭐 쓰지? 아제라이트를? 요즘에? 세계맵 별로죠, 요즘에.
네.
혼자 쓰는 거면.
바닥은 피해야죠.
안 지급을 주셨구나. 아, 씨, 확률 높은 거 괜히 버렸다.
안 지급으라.
보스 뒤로 숨으세요. 계속 이동, 이동.
<gasps> 안 돼! 살려줘! 공유 살려줘!
하락템 개 많은데 이제 다 쓰레기구나.
바닥은 피해야죠.
와!
우후! 평온 찾았다.
아우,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쌈쌍, 쌈쌍.
<laughs> 이제 딴 돌 찾아야 하지 않을까요?
왜 이렇게 삼쌍이 신났지?